레위기 2장 14절로 16절. 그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화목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화제가 뭡니까? 불에 태워서 드리는 것이다. 소제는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을 섬기는데 완전히 봉헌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번제의 어린 양이 되는 거예요. 소제도 말할 것도 없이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태워 가루가 난 땀이 뭐가 됐습니까? 피처럼 자기 생각 버리고 자기 뜻을 버리고 하나님 뜻을 따라간 예수님의 그 모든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 소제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한 그 모범은 우리의 모범입니다. 예수님이 한 것처럼 소제의 예배에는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가 있어야 되는데, 이 요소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이 한 그 번제의 요소 우리에 해당되는 것이고, 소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제는 가장 기본적으로 몸에 곡식을 빻아서 드리는 것이고, 또 곡식물 중에서도 또 첫 번째 거 빻아서 구워서도 드리지만 첫 번째 그 첫 열매를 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뒤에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소제에는 뭘 가져와야 됩니까? 첫 열매를 가져오는 거죠. 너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너희를 택했다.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너희를 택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도 첫 열매가 됐지만 예수를 믿는 우리도 첫 열매가 되기로 너희를 택한 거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진리의 말씀으로 너희를 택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택함받은 성도가 되는 거고, 알고 보면은 첫 열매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열매는 소제 아닙니까? 소제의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예배에 들어와야 되는데, 첫째는 예수님이 그 모든 희생으로 자기 뜻을 버리고 하나님 뜻을 따르셨고, 그 다음에는 우리도 이것이 적용되면 우리도 내 뜻 버리고, 여러분 700이나 800에 할 때 그게 물론 하나님 말씀으로 생명을 나눠준 것도 되지만은 여러 사람에게 두루두루, 내가 좋아하는 일곱 여덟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두루두루 도와줘야 됩니다. 너 원수가 재난을 당한 것도 가서 도와줘. 그것이 하나님이 이 율법에서 원리에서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원하는 겁니다. 손해보는 것 같아도 전도서 11장 말씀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열한 후에 도로 찾는다고. 천사처럼 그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게 하신다고 약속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소제는 우리가 하는 일을 하나님께 철저히 내어드리고 헌신한다. 바로 요거죠. 첫 번째는 예수님의 희생이지만 두 번째는 우리의 희생을 상징하는 겁니다. 반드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내 뜻 버려야 됩니다. 교회를 40년, 50년 다녔는데 내 뜻 맨날 살아요. 하나님 뜻 뭐 귀에 안 들어오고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뜻에 내 뜻 굴복해야지. 그게 진짜 소제가 돼. 그게 예배가 되는 거야. 하나님 뜻하고 다른 데로 나가는 그런 사람도 지금도 있을 수가 있다. 왜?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은 변한 거 없어요. 내가 심지어 선지자로 하더라도 내가 교회를 엄청나게 오래 믿었다 하더라도 그때는 잘 믿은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잘 믿어서 선지자 됐겠지만, 하나님이 새로운 명령 하다 할 때는 그대로 받아야 되는데, 성경 요나서 읽어봤어요. 그 사람들 다 하나님 믿었다 있습니다. 그거 보고 요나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갖고 3일 밤낮으로 이제 기도하는데, 우리 예수님이 내가 요나의 표적을 보이겠다. 요나의 기도는 잘 보면 시편의 그 모든 기도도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참 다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우리도 기도할 때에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욕심으로 써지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안 들어줍니다. 욕심으로 정욕으로 성령 떠나서 꼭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들어주겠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무슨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부수 예수님이 그랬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포승 같은 여인의 그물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 여인이 막 사탄 마귀입니다. 사실은 그 여인에게 벗어나려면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소제에서 우리를 통해 주는 것은 첫째는 예수님이고, 두 번째는 그건 바로 우리의 이야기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소제는 모든 우리가 이제 동물 말고 모든 산의 곡식들 아닙니까? 이 모든 건 누가 준 거라고요? 11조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셨는데 이 소제 드릴 때에 기본적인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드리는데 헌금 예배할 때 우리 드리는 기본적인 11조의 마음, 그런 마음이 소제에 있어야 된다. 우리 예배에 있어야 된다. 우리가 감사할 때 내 것 줍니다. 내 것 드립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그 중에 일부 11조와 같은 거, 그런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받으세요. 하나님이 모든 날 주셨지만 이 날은 주님의 날입니다. 이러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이 바로 소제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는 듣겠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는 너가 여호와의 말을 삼가 듣고 할 때 그겁니다. 들으면 내 생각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너는 이 모든 복을 받겠다. 그러나 반대로 보십시오. 무슨 말도 있어요. 거기에 누가 이 말을 안 듣고 청종 안 하면 그 뒤에 뭐라 했냐면 듣는 사람에게는 이 모든 복을 주겠다 했는데 안 듣는 사람에게는 저주입니다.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그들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해도 내가 여기 있는지 이게 될지 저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누구만 압니까? 하나님만 아는데 우리 하나님이 뭐라 그랬냐면 내 말을 듣는 사람은 나무로 넘어진다. 내 말을 안 듣는 사람은 아무리 나무로 넘어지고 싶어도 어디 넘어진다? 독으로 넘어진다고 성경에 말해놨어요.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변함이 없어야지 믿고 나갈 수가 있지. 우리가 아무리 모르지만 아는 건 아는 것이죠. 단지 그 날이 언제일지 정말로 또 내가 어떻게 될지는 확실한 건 그때 돼봐야 알겠지만, 그러나 많은 확신들을 성경에서 믿을 수 있는 근거를 우리 하나님이 보여줬어요. 왜? 나는 변함도 없다. 나는 거짓도 없다. 근데 거짓도 없는 하나님이 맹세로 많이 약속해놨는데 그 약속을 될지 안 될지 그때 가봐야 알아요. 안 가봐도 그래 될 줄 우리가 믿고 그래 될 줄 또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소제를 끝내는데 우리 예배는 반드시 뭐가 있어져야 됩니까? 소제 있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참 중요하다. 쉽게 말하면 7가지 이게 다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첫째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중요하지만 사실은 저 두 번째가 너무 중요해요. 두 번째가 뭡니까?
무교절이 아닙니까? 즉 소제 아닙니까? 곡식 아닙니까? 그 곡식이 빠져야 되고 죽어져야 되고 요게 정말 힘들어. 예수 믿는 사람은 참 많지만은 자기 생각 버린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만 되면 부활이 자동적으로 일어나고 성령이 오고 이래 되지만 이 두 번째를 못 벗어난 것이 대부분입니다. 요나처럼. 요나는 선지자가 되는데도 두 번째가 안 되잖아. 내 뜻 그대로 가고 있잖아. 그러나 요나가 3일 동안 들어와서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모든 게 하나님 뜻 안에서 해결되는 것이죠. 이거를 하루 만에 통과하는 사람도 있고 하루 만에 통과하는 사람도 누구라 그랬습니까? 이삭이잖아. 이삭은 아버지가 누우라 하니까 누우면 죽는 건데 누웠어요. 믿고. 근데 눕고 나서 일어나서 이삭의 생애 한번 보십시오. 어려움 없습니다. 하나님 형통한 걸로. 요나는 3일 만에 통과하고 또 어떤 사람은 40일 만에 통과하고 또 어떤 나라 이스라엘은 40년 만에 그거 통과하고 통과 시간이 다르지만은 중요한 거는 오늘 순종하면, 지금 순종하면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너가 적극적인 삶을 살아라. 미래 모른다고 팔짱 끼고 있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걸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해봐라. 하나님이 너를 도우신다. 너를 남쪽으로 눕게 하실 거야. 그러나 하나님 뜻없이 네 마음대로 너가 하지만은 넌 책임을 져야 돼. 북으로 넘어진 책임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한테 있습니까? 하나님은 기회를 사실상 많이 줬어요. 그런데도 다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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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진짜 그 다음날 태풍이 거지. 그러면 안 된다. 재난이 오기 전에, 태풍이 불기 전에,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기 전에 너는 결정을 해라. 어디로? 오른쪽으로. 하나님으로. 그날이 오늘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기적이 적혀있는데 우리는 그 옛날이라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지금 잘 들어보세요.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이런 기적들이 많은데 할 거는 옛날 일이고 오늘은 이렇게 일어나 이렇게 생각하거든. 근데 조금만 생각해봐. 옛날에 일어난 기적은 한 건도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날 기적이 일어났던 건 전부 그날 오늘이에요. 그날은 우리는 옛날이지만 그 일어났던 모든 기적들은 그날 오늘 일어났지. 모든 기적들은 그 현재 오늘에 일어난 거야. 모든 기적은 오늘 일어날 줄 믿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 바꿔야 되고 오늘이 아무것도 아닌 날이 아니라 옛날만 기적이 일어났는데 오늘은 안 일어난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믿고 붙으시면 하나님이 그 기적을 오늘 보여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